갓성비 유리 커피포트 삼 종. 이 이쁜 유리 커피 물병, 리세프 커피 물병이에요. 브이 육십 필터나 스테인리스 스틸 필터컵과 호환되어서 pour over 시스템을 완벽하게 대체할 수 있어요. 뚜껑에는 실리콘 밴드가 있어서 커피나 차를 따뜻하게 유지해주고 데임 방지 손잡이도 있어요. 두꺼운 벽에 열방지 유리로 만들어져서 안전하고 식기세척기와 전자레인지 사용도 가능해요. 만약 제품에 문제가 있다면 언제든지 문의하셔서 좋은 해결책을 찾을 수 있어요. 이렇게 편리하고 실용적인 리세프 커피 물병으로 맛있는 커피를 즐겨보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미비트의 커피 메이커용 투명 표준 커피 서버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커피 서버는 고붕규산 유리로 만들어져서 안전하고 내열성이 뛰어나요. 육백 밀리리터의 용량으로 커피나 차를 따뜻하게 유지해줄 뚜껑에는 실리콘 밴드가 있어요. 또한 편안한 손잡이로 화상 방지 기능도 갖추고 있어요. 식기세척기에도 안전하고 청소하기 쉬워서 편리하답니다. 주문 후 빠른 배송으로 만족도 높은 제품이에요. 이렇게 멋진 커피 서버로 아침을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타임모어의 스토어 커피 티포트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커피포트는 삼백육십 밀리리터와 육백 밀리리터 두 가지 사이즈로 나와서 주방이나 사무실에서 사용하기 딱 좋아요. 유리로 만들어져서 고급스럽고 투명해서 커피를 내리는 과정을 한눈에 볼 수 있어요. 또한 실리콘 링이 달려있어서 손이 미끄러지지 않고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 타임모어 브랜드 제품으로 중국에서 만들어졌어요. 이 제품은 고객들로부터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데 고품질의 플라스틱 소재와 아름다운 디자인이 많은 분들에게 호평을 받고 있어요. 커피를 즐기는 여러분에게 추천드리는 제품이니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물어봐주세요. 감사합니다.